이게 뭐 하자는 거야? 어?
내가 뭐 그지야?
어?
어제 줬잖아.
어제 줬잖아?
<laughs> 이 새끼가 돌았나 씨.
미쳤나 이씨. 넌 뭐냐? 뭘 봐. 너 구경 났어? 안 꺼져 이씨.
아이스크림, 내 아이스크림 물어내.
이 새끼 뭐래냐?
아이스크림 물어내? 이런 씨발놈이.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너 오늘 아주 그냥 좆된 거야.
가자, 가자.
서울에 있는 한 체육관.
아, 배고파.
그곳에는 사고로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던 아버지의 절친에게 거두어져 함께 살게 된 여신 규리와
배도 고프지만 잠이 더 부족해.
체육관 관장님의 아들 신우가
오늘 학교 가는 날이야.
아,
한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되었죠.
학교.
그리고 신우는 전학을 온 첫날부터 지각을 하는데요.
폭락이라고 있잖아. 아씨, 거기 안 서! 어딜 가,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아이씨, 뭐야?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전학을 와서.
아, 그랬구나. 그럼 저쪽 가서 엎드려.
한편 첫날부터 지각을 해 벌을 받는 신우와는 다르게 역대급 환영을 받고 있는 여신 규리.
오늘부터 너희와 같은 반에서 공부하게 된 최규리라고 해. 잘 부탁해.
네가 신우니? 첫날부터 지각이네. 규리 말고 한 명 더 온다는 전학생 신우야. 규리는 자리에 가서 앉고.
네.
형, 됐어.
너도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박신우라고 한다. 이상.
뭐 그래. 저쪽에 빈자리 하나 보이지? 저기 가서 앉아.
그렇게 신우는 짝이 된 진환과 친해지게 되는데요.
점심시간 멀었냐?
아이, 골 때리네. 아직 1시간 남았어. 갈래?
아, 담배 안 피워. 매점 어디야?
잠시 후 둘은 매점을 다녀오는데 일진들보다 더 악랄하게 아이들을 괴롭히는 선도부를 보게 되죠.
그럼 당구장도 안 가? 머리 좀 잘라, 머리 좀. 너 내일 아침까지 머리 깎고 선도부실로 와.
쟤네.
선도부?
선도부가 무슨 조폭 같다.
조심해라. 선도부한테 조금 학교생활 끝나. 뭐 이름만 선도부지 일진 같은 거야. 애들 삥 뜯고 괴롭히고 셔틀해. 아우, 다른 학교 애들은 뭐 선생님 눈치라도 보는데 쟤는 선생님들도 못 건드려요.
나랑 상관없네 뭐.
야, 근데 너랑 같이 전학 온 쟤, 아, 너무 이쁘지 않냐? 막 아이돌 같아, 그치?
아이돌은 무슨 또라이지.
방과 후 신우와 단둘이 남게 된 규리는 영화를 보며 짜장면을 먹고 있었는데
아, 훈 오빠 진짜 멋있다. 아, 저 콧날을 진짜 내리고 싶다.
규리와 앙숙이었던 신우가 짜장면을 뺏어 먹으려 하는데요.
오, 짜장라면.
동작 그만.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같이 좀 먹자.
어디 누님이 식사하시는데 발을 들이밀어?
이게 미쳤나 이거.
지금 나한테 미쳤나? 이거 뭐야? 왜? 칠라고? 쳐봐! 쳐봐 쳐봐! 저번에 이러다 아저씨한테 쳐맞은 거 잊었어?
아 진짜. 야, 더러워서 내가 끓여 먹는다. 없잖아. 아 무슨 새로 이사 온 집이 벌레가 있어.
뭐? 뭐가 있어?
야, 그 바퀴벌레, 바퀴벌레! 아우, 라면 잘 끓이시네.
너 그거 알아? 먼저 학교에서 마지막에 본 시험 있잖아. 중간고사. 그때 수학을 빵점 맞은 애가 있었대. 아, 걔네 부모님이 아시면 정말 속상하실 거야.
규리 누님, 그 라면만 먹으면 좀 그러니까 후식으로 깔끔하게 아이스크림도 같이 콜.
콜! 엄청 큰 걸로.
그렇게 본전도 못 찾고 규리에게 협박을 당해 아이스크림을 사오던 중 친구에게 돈을 빼앗고 있는 선도부원들을 보게 됩니다.
영아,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어?
내가 뭐 그지야?
어? 그지?
어제 줬잖아.
어제 줬잖아?
<laughs> 이 새끼가 돌았나 씨.
미쳤나 이씨.
규리에게 줄 아이스크림이 사망하게 되자 신우는 걷잡을 수 없는 분노가 몰려오죠.
넌 뭐냐? 뭘 봐? 너 구경 났어? 안 꺼져 이씨.
아이스크림.
이 새끼 아침에 그 새끼 아니냐?
아, 그 새끼 맞네.
이거 신발 이거 얼마짜리인지 알아?
내 아이스크림 물어내.
어? 이 새끼 뭐래냐?
아이스크림 물어내? 이런 씨발놈이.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어? 너 오늘 아주 그냥 좆된 거야.
가자, 가자.
그렇게 아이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던 악마 같은 선도부가 신우의 원펀치에 당한 모습이 동영상으로 찍히게 되죠.
야, 윤중아! 오윤중! 야, 정신 차려 임마! 야, 임마!
얘 어디냐? 야, 그게 아니라 내가 아침에 똥을 못 쌌더니 내가 진짜 그냥 빈혈이야, 빈혈. 지금 빈혈이 좀 있어.
야, 너 확이나 임마.
니 개새끼! 너 딱 기다려. 너 내가 화장실만 갔다 오면 너 뒤졌어. 너는 좆됐어, 너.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안 될까요?
아니야, 친구. 그것은 너의 돈이잖아.
그래.
잠시 후 신우는 이 비극을 설명해보지만 규리는 전혀 믿어주지 않았죠.
그래서 깡패들이 학생 하나를 삥 뜯고 있었는데 그 학생을 구해주다가 이게 이 꼴이 났다고?
그 어려운 이야기를 찰떡같이 알아듣네. 이걸 어떻게 안 될까? 야, 내가 보기에 이 라면은 이거 끓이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아이스크림도 여기 이 뚜껑에 따라가지고.
됐다. 너나 쳐 드세요. 에이씨, 네가 그렇지 뭐.
야, 그러면 그 성적 얘기는?
알았어, 모른 척 할게.
다음날 신우가 학생부를 한방에 쓰러뜨린 동영상이 전교에 퍼지고 전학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학교의 영웅이 되어버리죠.
야, 박신우,
대박이십니다.
뭐가?
뭐가? 너 지금 난리 났어. 이거 너 맞지?
이게 왜 여기 있냐?
아, 오졌어. 이 새끼 선도부로 날려버리네. 너 지금 히어로야, 히어로.
선도부?
응, 얘는 선도부 2학년들이거든.
야, 몰라. 뭔 상관이야.
뭔 상관이긴? 넌 지금 전교생이 인정하는 스타야. 동시에 좆되신 거고요.
나 잘 테니까 점심시간에 좀 깨워라.
아, 얘 진짜 큰일 난 새끼네. 이 학교 선도부가 그냥 선도부가 아니에요. 3학년 선도부장 이승일. 이 선배가 멀쩡하던 선도부를 합법적인 일진서클을 만들어버린 거야. 게다가 이 선배가 이사장 아들이라서 선생님들도 못 건드려요. 그러니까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지. 근데 그런 선도부를 네가 원펀치로 날려버린 거고, 씨.
같은 시각 진한이 얘기한 선도부장 승일도 신우의 동영상을 보고는 그의 존재를 알게 되었는데요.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지 않냐? 이 새끼 2학년이라는데 이걸로 한 번에 끝내네. 원펀맨이야, 원펀맨. 일어나. 뭐 하는 거냐, 쪽팔리게. 학생의 새끼들 조지라니까 니들이 맞고 다녀?
죄송합니다, 선배님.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있잖아, 윤중아. 나는 세상에서 말 많은 새끼들이 제일로 싫어. 핑계나 대고. 우리 윤중이는 안 그렇지?
네.
그럼 가서 해결해.
들어가겠습니다. 아우 진짜 짜증나네. 선도부 들어가면 좀 편할 줄 알았더니 진짜.
그래서 뭐 어쩔 건데?
정호한테 가자. 아니 내가 깔라면 내가 까지. 어? 근데 뭐 내가 뭐 이런 것까지 내가 뭐 직접 해야겠어?
알았어. 그냥 가자.
다음 날 선도부는 신우에게 복수하기 위해 더욱더 강자를 데리고 찾아오는데,
야, 좀 일어나, 어?
아, 왜 깨우고 그래.
야, 야, 니들 뭐냐?
네가 박신우냐?
따까리는 빠져 이씨.
따라 나오라고 이 새끼야.
귀찮게 왜 그러냐.
야, 니네 뭐야?
넌 또 뭐야?
나? 니네 깡패야? 뭐 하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야, 가만히 있는 사람 건들지 말고 꺼지라고!
이게 진짜 이씨.
그렇게 규리를 때리려는 모습을 보고는 신우가 분노하게 되죠.
너 지금 뭐하냐?
이 새끼 봐라.
곧이어 신우와 2학년 강자와의 싸움이 시작되는데,
개새끼야!
야, 윤중아 정신 차려 임마.
그렇게 싸움을 끝낸 신우는 학생회의실로 불려가게 되는데요.
야, 너 반장이 학생회의실로 오래.
아, 왜?
아까 싸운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설마.
아휴,
안녕하세요.
신우야, 동혁이는 봤지?
아, 안녕.
그리고 이쪽은 학생회장 지성 선배.
한지성이야. 반가워.
네.
얘기는 많이 들었어. 동혁이 도와주다가 선도부랑 문제가 생겼다며?
그들이 신우를 이곳에 부른 이유는 신우를 학생회에 영입해 선도부를 견제하기 위해서였죠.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학생회에 들어와줘.
학생회요? 안 할래요. 귀찮을 것 같아서.
이제부터 선도부가 더 심하게 나올 거야. 혼자 감당하기 힘들 텐데 차라리 학생회에 들어와서 우리랑 함께하자.
아니에요. 그런 거 스타일에도 안 맞고 뭐 어떻게든 되겠죠.
그래, 알겠어. 그래도 선도부가 또 시비 걸면 우리한테 꼭 알려줘야 돼.
그렇게 학생회에 들어오라는 제안을 거절한 신우는 3학년 선도부장 승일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받습니다.
박신우! 너 박신우 맞지? 나 이승일이야. 3학년이고. 네 얘기 많이 들었다. 잘하더라 야. 너 선도부 들어와라.
제가 선도부예요? 오늘 다들 왜 이러나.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오케이. 어쩔 수 없지 뭐. 폰 좀 줘볼래? 맘 바뀌거나 필요한 일 있으면 연락해. 아마 조만간 볼 거야.
몇 시간 후 신우는 츤데레처럼 원수 규리의 생일을 챙겨주기 위해 선물을 사는데요.
너 언제부터 거기에 있었어?
한 시간 됐나?
이게 뭐야?
봐봐. 헬멧 안 쓰고 자전거 타고 그러면 벌금 내.
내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
남의 달력에 그렇게 크게 써놓으면 누가 모르냐?
야, 이거 네가 고른 거야?
뭐 그렇지.
골라도 뭐 이런 걸 고르냐? 진짜 촌스럽다.
아이씨, 내놔. 아빠 늦는다니까 정리하고 들어가. 나 간다.
밥은 먹었어?
아니, 집에 가서 먹으려고.
규리는 간만에 기특한 행동을 한 신우를 위해 직접 저녁을 차려주기 위해 장을 보는데요. 같은 시각
1,000원이요.
어디 갔지? <laughs> 놓고 왔나?
에?
지갑을 놓고 온 것 같은데.
이걸로 해주세요.
회장 선배.
신우는 학생회장 선배 지성과 저녁 데이트를 하게 되죠.
밥은 먹었어?
아니, 아직이요.
밥 먹을래?
네?
가자.
그렇게 신우가 세상 즐겁게 데이트를 하는 동안 규리는 신우를 위해 저녁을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있었죠.
맛있겠다.
뭐해? 야, 그 회장 선배 있잖아. 예쁘다고 해야 되나? 여성스럽다고 해야 되나?
학생회장이랑 밥 먹었냐?
응. 뭐야?
그날 이후 규리는 신우에게 완전히 삐지게 되죠.
다녀왔습니다. 밥 있냐?
내가 너 밥 해주는 사람이냐?
뭐야?
한편 선도부의 상납금이 줄게 되자 선도부장 승일은 분노하는데요.
애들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해. 거치는 돈이 계속 줄고 있어. 찢었네.
뭐가 문제인데?
그게 학생이가 애들 캐고 다니면서 선생들한테 계속 찌르니까 애들도 눈치 보고 그 2학년의 신우 때문에 더 말을 안 듣는 것 같아.
그럼 니들은 뭐 하는 건데?
그 2학년 새끼 탓만 하지 말고 발 찾으면 되잖아! 이 씨발 새끼들아.
심지어 승일은 짝퉁 물건을 학생들에게 비싼 값에 팔라고 명령합니다.
그 돈으로 가서 짝퉁 좀 사. 그리고 가서 팔아. 2배가 됐던 3배가 됐던 받고 팔아. 각 반별로 할당량도 주고.
어, 알았어.
아, 씨발 족같네. 우리가 다단계야? 씨발 이런 것도 해야 돼?
아, 저 새끼 이런 거 어디서 배워 생각해냈냐?
아, 몰라. 씨발 적당히 해야지. 족같네 진짜.
그날 오후 신우의 체육관에 3학년 복싱부 선배 준기가 찾아오는데요.
안녕하세요.
등록하러 오셨어요?
너 걔구나. 야, 너 유명인이잖아. 박신우 맞지? 난 권투부장 3학년 홍준기라고 한다.
아, 예.
사실 우리가 권투부실이 없어서 이곳을 연습 장소로 쓰기로 했거든. 원래는 부원이 꽤 있었는데 지금은 나 혼자라고 해야 하나.
혼자요? 망했네요.
너도 복싱부 들어와라.
아니에요. 저 부활동 같은 거 관심 없어요. 그리고 제가 또 동아리 레벨이 아니라서.
아쉽네.
그런데 이 준기 선배는 자신과 함께 저녁 데이트를 했던 학생회장 지성 선배와 아는 사이인 것 같았죠.
선배.
응?
지성 선배 알아요?
그럼 잘 알지. 예전에 권투부였어.
에? 그 선배가?
뭐야? 왜 이렇게 놀래?
아니, 뭔가 이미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네가 아직 지성이를 잘 모르는구나. 그때만 해도 권투부에 20명도 넘게 있었어.
그렇게 지성과 준기와의 관계가 단지 같은 권투부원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둘은 함께 훈련하며 점점 친해져 갔는데요.
근데 선배는 공부도 잘하신다면서 왜 권투하세요?
왜? 권투도 잘 못하는데 혼자 버티고 있나 해서?
아니, 그건 아니고요.
한편 짝퉁 물건을 강매하는 선도부원.
좋은 거 주는 거라니까 사라고 임마.
그 모습을 학생회에게 들키게 되는데요.
야! 너희 뭐해?
아, 뭐야, 얘 또 왔네. 씨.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은 뭘 무슨 일이야. 네 갈 길 가세요. 야, 가자.
선도부원들은 불법적인 행동을 하는데 일말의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았죠.
하루 만에 할당에 다 채웠다.
병신 같은 새끼들 짝퉁인지도 모르고 존나 잘 사네. 야, 우리 학교 때려치고 이거나 할까?
그때 이 소식을 들은 학생회장 지성이 매우 화가 난 얼굴로 따지기 시작합니다.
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
학생회장, 오랜만이네.
이승일, 적당히 해. 그리고 이거 이젠 사기까지 치냐? 너 이거 범죄야.
뭐? 범죄? 이게 뭔 개소리냐.
그러네, 광시 같은 년.
너 선도부 캐고 다닌다며? 몰카 찍고 녹음이나 하고. 그것도 범죄야. 아, 그리고 미안한데 그 선생들한테 줘봤자 아무 소용 없는데. <laughs> 아직도 모르겠어?
학교에서 애들한테 짝퉁이나 팔고 니네가 양아치야?
그래서 어쩔 건데? 너도 학교 다니기 싫어? 에이, 이제 고3인데 졸업해야지. 우리 학생회장까지 문제 생기면 어떡해?
한번 마음대로 해봐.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야, 니들 학생회 좀 알아봐. 그리고 그 씨발 2학년 새끼는. <laughs> 야, 태영아, 산적 불러야겠다.
2학년 홍락이.
곧이어 2학년 선도부장 일명 산적이 신우를 잡기 위해 나서는데요.
뭐야? 야, 네가 신우냐? 개새끼야! 이건 또 웬 덩어리야. 새끼가 이씨. 일로 와. 일로 와!
동작 그만! 뭐 하는 짓이야? 박신우!
곧이어 싸움이 끝나고 신우의 상처가 걱정됐던 규리가 신우를 치료해주기 위해 남자 화장실로 들어오는데요.
야, 여기 남자 화장실이야.
양호실을 가야지. 여기서 뭐 하냐?
양호실은 안 가.
이리 대봐.
그리곤 정성스럽게 약을 발라주는데.
아파.
아, 좀 가만히 있어봐.
그렇게 서로의 눈이 마주치던 순간 신우가 로맨틱한 말을 합니다.
근데 너 입냄새 나.
네가 더 나거든? 또라이.
한편 선생님들은 이사장의 아들인 승일이 있는 선도부의 편이었는데요.
아버님, 선도부는요, 저희를, 즉 선생님들을 도와주는 애들이에요. 그런 애를 지가 마음에 안 든다고 막 두들겨 패가지고 입술은 다 터지고 눈탱이는 아주 밤탱이가 돼가지고 얼굴을 알아볼 수가 없어요. 수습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어려서부터 권투를 이게 지도 모르게 그만.
권투구만. 또 권투야. 하여간 권투가 문제예요. 아, 왜 일부러 쌈질을 배울까? 권투만 배웠다 하면 아주 사고를 쳐요.
싸움으로 인한 징계는 신우 혼자 모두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게 학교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징계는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싱부 체육관장인 아버지에게 받는 징계도 피할 수 없었죠.
올라와. 받아 올려. 받아 올려. 똑바로 서. 올려.
그날 밤 학생회장 지성 선배가 신우를 불러내는데요.
잠깐 시간 좀 내줄래? 길게는 말 안 할게. 네 도움이 필요해.
또 선도부예요? 더 이상 선도부랑 얽히기 싫어요. 이제 싸움도 안 할 거고요.
싸우라는 게 아니야.
그리고 지성 선배에게 무슨 이야기를 듣고는 갑자기 선도부 가입을 결심합니다.
야, 박신우, 여기 무슨 일이야?
저 선도부 들어가겠습니다.
네가? 야, 의외인데.
그날 이후 신우의 행동은 너무나도 차가워졌는데요.
신우야, 일어나! 학교 가야지! 야, 박신우!
나 먼저 간다.
신우는 선도부가 하는 양아치 짓들을 배워가기 시작했죠.
이게 뭐 선도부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일이야. 알겠지?
일단 여기까지만 할까? 잘할 수 있지?
네. 그럼 들어가고 이따 보자.
선배님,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가자. 저 괜찮은 거 맞지?
두고 보면 알겠지.
학교의 영웅이었던 신우가 선도부가 되었다는 소식에 친구들은 크게 실망을 합니다.
야, 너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놔.
왜들 그래? 신우야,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신우 징계 안 받는데.
그렇습니다. 신우가 착한 친구들을 버리고 악마들이 있는 선도부에 들어간 이유는 고작 자신의 징계를 피하기 위해서였죠. 심지어 아이들의 삥을 뜯기까지 했는데요.
야, 니네 학교생활 편하지? 야, 니네 학교생활 왜 편한지 알아? 내가 주말에 학주쌤이랑 사우나도 가고 밥도 먹고 다 했어, 이 새끼들아.
아이씨. 한지성은 요새 뭐하고 다니냐?
걔 권투부랑 뭔가 꾸미는 것 같아.
뭐? 권투부?
권투부가 다시 한다고 체육관 빌려서 연습하고 있나 봐. 거기 한지성 요즘 들락날락 하는 것 같아.
아직도 권투부에 남아있는 새끼가 있어?
준기라고 부주장하는 새끼 혼자 남아있어.
개새끼들. 다신 못 움직이도록 아주 짓이겨줘야겠네. 그 체육관 가서 깽판 좀 쳐. 그리고 그 부주장이란 새끼, 그 새끼 엮어서 문제 좀 일으키고.
어, 알겠어.
그날 오후.
야, 박신우, 너 왜 그래? 대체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선도부 들어가서 애들이나 괴롭히고.
남의 일 신경 끄고 네 일이나 신경 써.
아, 이제 남의 일인 거구나. 그거 이제 알았네. 그래, 상관 안 할게.
같은 시각 선도부원들은 신우의 체육관에 깽판을 치러 찾아가는데요.
야, 근데 2학년 새끼들은 왜 안 와? 제가 연락은 다 했는데요. 왜 안 오지? 지금 씨발 장난치냐? 애새끼들이 씨 빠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기다릴 시간 없어. 그냥 지금 들어가자. 잘할 수 있지? 네.
곧이어 그들은 체육관에서 훈련을 하고 있던 권투부 주장 준기를 집단 린치하려는데,
뭐야 니들?
뭐긴 뭐야 이 씨발놈아!
뭐냐고 이 새끼들아.
지랄하네 미친 새끼가.
니들 선도부지? 네 알바 아니고 이 씨발놈아.
그때 체육관에 들어온 규리가 이 모습을 보고 경찰에 신고를 하려던 순간
여보세요? 거기 경찰이죠?
선도부가 휘두른 방망이에 끔찍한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미친 새끼! 뭐 하는 거야?
아이씨. 아, 어떡하지? 일단 뛰어, 씨발.
씨발 새끼.
규리야, 규리야! 네, 여보세요? 네, 고향 사거리 있는 체육관이요.
그렇게 규리가 잔인하게 당한 모습을 본 신우는 눈이 뒤집혀 버립니다.
야, 최규리! 규리야! 규리야!
제 걔들이 들이닥쳐서 일단 구급차는 불렀어.
이거 어떤 새끼들이에요, 선배?
선도부 같아, 이 개새끼들.
규리 부탁해요, 선배.
신우야! 신우야!
지성 선배, 선도부 지금 어디 있어요? 주차장이요?
곧이어 선도부가 있는 지하 주차장으로 미친 듯이 달려가는데,
왔다. 미친 새끼.
니들이지.
아, 저 새끼가 겁대가리 상실했나?
귀찮으니까 한 번에 다 덤벼.
야, 씨발 밟아.
야, 조져.
이 씨발놈이. 나, 야, 안 나? 너.
씨발 개새끼!
그렇게 부하들을 물리치고 이제 최종 보스 선도부장 승일만이 남은 상황.
이제 다 끝났다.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그래, 뭐 어차피 이렇게 될 거였어. 그지? <laughs> 왜? 자신만만하더니 나 같은 거 쉽게 이길 것 같았어? 할 줄 아는 게 싸움밖에 없었는데 그것도 안 되네. 아, 씨발 더러워졌네.
그때 쓰러졌던 신우가 다시 일어나게 되고
거기서
각성을 합니다.
아직 안 끝났어. 뭐야? 일어났어? 넌 나한테 안 된다니까. 안 되긴 뭐가 안 돼.
그때 지성 선배가 나타나는데
신우야, 괜찮아?
사실 신우와 지성은 선도부의 악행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선도부에 위장잠입을 했었던 것이죠.
여기 있어요. 선배 말대로 하니까 간단하던데요.
선도부에 들어가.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선도부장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야. 그리고 너도 징계를 피할 수 있고. 선도부가 애들한테 물건을 강매한다는 얘긴 들었을 거야. 그 증거들을 모아서 외부에 퍼뜨려야 해. 학교에는 아무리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경찰에도 신고해야 하고. 선도부에 들어간다고 하면 징계는 선도부장이 풀어줄 거야. 그리고 너는 선도부에 들어가서 동영상이든 녹취든 증거들을 모아.
지성 선배, 선도부 들어갈게요. 한번 해보죠 뭐.
아, 너갈 사람. 아우 씨.
그날 이후 신우는 선도부에게 들키지 않게
야, 너 누나 있어?
야, 너 핸드폰 줘봐.
누나 선물해가지고.
그들의 불법적인 증거를 하나둘씩 모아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새끼들아, 내가 어제 어? 아이 새끼가 이 새끼들 야, 근데 아이씨 힘들게 구해왔는데 니들이 사야지.
그날 이후 학교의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았는데요.
어떻게 됐어?
다 정리됐어. 선도부장은 일단 퇴학인데 아마 전학 가겠지. 뭐 유학 간다는 얘기도 있고.
유학? 깜빵에 앉혀놓고? 아, 진짜 너무들 하네, 씨.
나머지 선도부는 대부분 정학이야. 몸은 좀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규리는...
그렇게 신우가 규리를 걱정하던 그때 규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컴백합니다.
뭐야, 이
규리야, 너 그 붕대 뭐야?
야, 무슨 면봉 같지 않냐?
시끄러, 이 또라이야. 면봉치고 너무 예쁘지 않아?
<laughs> 네가 미쳐가는구나.
신우야!
그런데 이 학교의 또 다른 강자가
박신우! 마, 대다! 뽕미!
신우를 갑자기 공격하며
뭐야 이 미친 새끼. 마, 억수로 반갑대. 니 한참 찾았다 아이가. 니가 이 학교장 맞지?
그렇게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영상 겨우 23개 만에 구독자 8만을 찍은 저희 채널은 영화 유튜브 역사상 가장 빠른 성장 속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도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시면 더욱더 빨리 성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